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예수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활짝 엽니다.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하늘 영광 저 문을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 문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영광 저 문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아멘.
아멘.
아멘. 이 아침 하나님 주신 말씀 고린도전서 14장 1절로 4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설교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이 저의 설교를 듣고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에 받아들여서 그 하나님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도록 하려고 이렇게 설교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로 들어가면 계산하고 헤아리지만 하나님 말씀이 마음으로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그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이 마음발에 들어가야 돼요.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어떤 성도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여서 그 말씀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인다면 그 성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인 것이 분명합니다. 제 아내가 저에게 말한 바대로 제가 제 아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인다면 그러면 저는 내 아내를 사랑하고 있는 명백한 증거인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왜 사기를 당합니까? 사람들이 사기꾼의 말을 귀로 듣고 마음에 받아들여서 그 말한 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기 때문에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말을 마음에 받아들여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는 것이 바로 사랑하는 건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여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는 거고요. 사기꾼의 말을 마음에 받아들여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게 되면 사기꾼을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말을 듣고 세상이 말하는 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면 세상을 사랑하는 세상 사람이 되는 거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여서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멘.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남편에게, 여러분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을 하면, 그러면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아내가 여러분이 한 그 말대로 그 말을 마음에 받아들여서 그 말한 바대로 그렇게 썩 이렇게 잘 생각하고 느끼고 이렇게 움직여 집니까? 참 이렇게 가만히 보면 움직여 주기보다는, 그렇게 순종하기보다는 부분적으로는 받아주고 부분적으로는 그렇게 순종하지만, 그러나 대부분 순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친구들에게 아무리 많은 말을 할지라도 여러분의 친구들이 여러분의 한 그 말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귀로 흘려버린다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한 그 말은 진짜 잔소리가 되고 마는 거예요. 헛소리가 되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이 자식들에게 아이 빨리 일찍 좀 오늘 들어오너라. 게임 좀 그만하거라. 일찍 자거라. 야, 밖에 나가서 사람들 사이에 사이좋게 지내라. 이렇게 아무리 애를 태우면서 말을 해도 그 말이 나에게 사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면, 즉 내가 한 말대로 자식들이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지 않는다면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말한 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지 않는다면 내게 사랑으로 돌아오지 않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잔소리가 돼서 이렇게 돌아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부터는 그렇게 되면 자꾸 그렇게 되면 말문이 막히는 거예요. 귀가 막히게 되고요. 그래서요, 그 자녀들에게 이렇게 나도 모르게 묶이게 되는 거예요. 나는 열심히 말을 해놓고 자녀가 내 안에 들어와가지고는 내가 자녀에게 묶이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말을 해서 그 말한 사람이 내가 말한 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임으로 말미암아 나의 사랑이 되어서 나에게 이렇게 되돌아올 때 재충전이 되어가지고 다시 힘있게 그 상대방을 향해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말이 사랑이 되어서 돌아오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맥이 확 빠지는 거예요. 말할 힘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말을 않게 되고요. 말을 않게 되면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그래서 우울증에 걸리고 대인기피증에 걸리고 그래서 방에서 컴퓨터를 하고 있게 되는 악순환을 계속 겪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한 말을 사랑으로 돌려주는 사람과는 저절로 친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한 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면 저절로 친해집니다. 그래서 부부라고 해서 일가 친척이라고 해서 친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은요, 사람들이 강아지하고 친해진 것 같아요. 강아지는요, 내가 말한 대로 그렇게 알아듣지만 꼬리치고 좋아하고 움직이고 막 그래주니까 요즘은 강아지들하고 친한 사람이 너무 많아. 엊그저께 저기 저 놀러 가보니까 말이야, 동산에 한번 가보니까 야, 엄마 여기 있으니까 와라 강아지한테 그러더라고. 친구야, 나 이리 와봐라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부부가 아니라도 친척이 아니라도 내가 한 말을 듣고 그 마음에 받아들여서 그 말 한마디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여준다면, 즉 나에게 사랑으로 갚아준다면, 되돌려준다면, 그러면 그 사람과는 즉시 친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뭔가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한 그 말이 나에게 사랑이 되어서 되돌아와 오도록 해야 비로소 참된 행복을 맛보게 되는 겁니다.
아멘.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내 속에 온 대로 열심히 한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 생활은 바로 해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는 그런 교회 생활을 해야지만이 행복한 교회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왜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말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게 될까요? 문제는 죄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사람과 사람 사이를, 사람과 환경 사이를 갈라놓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로마서 7장 20절에 그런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아멘.
여러분, 이 죄는 그 어떤 것으로도 없애지지 않아요. 그 어떤 것으로도 제거할 수 없어요. 오직 예수 피로만 사해지고 깨끗해집니다.
아멘.
죄값은 사망이에요. 죄를 없애려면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어버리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아멘.
예수님은 내 대신 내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내 대신 십자가 몸치고 피 죽으시고 그 피로 내 모든 죄를 사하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과 통하게 하고 사람과 통하게 하고 환경과 통하게 하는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셨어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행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아멘.
여러분요, 이 아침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우리가 은혜로 하늘과 통하고 사람과 통하고 환경과 통해지게 됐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이사야 53장 5절 6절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죄가 없어지면 병이 낫고 자유하게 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과 통하고 사람과 통하고 환경과 통해집니다. 신통, 인통, 물통, 통통통, 인생이 통통통통 잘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4장은 방언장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4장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의하면 내가 한 방언을 내가 들을 수 있다고 했습니까? 없다고 했습니까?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한 이 방언을 천사가 알아들을 수 있습니까? 마귀가 알아들을 수 있습니까? 천사도 마귀도 알아들을 수 없다라고 오늘 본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내 영이 하나님께 비밀을 아랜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언은 내 영과 하나님이 비밀 아뢰는 하늘나라의 영의 나라의 언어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영의 말을 하면 영적인 사람이고, 한국 말을 하면 한국 사람이고, 미국 말을 하면 미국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여러분, 사람에게 말을 하게 되면 그러면 그 말이 사랑이 되어서 나에게 되돌아옵니까? 되돌아오지 않습니까? 거의 되돌아오지 않아요. 사랑으로 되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말한 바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 계명을 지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말한 말이 나에게 사랑이 되어서 안 돌아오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음이 상하게 되고 마음이 다치게 되고 그리고 할 말이 없게 되고 그래서요 상대방에게 묶이게 돼요. 그런데 문제는 상대방에게 묶이지 않으려고 마음 상하지 않으려고 말을 하지 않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더욱 마음이 황폐해져요. 왜? 사람은 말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은 자기 마음속에 있는 의식을, 그 생각을 몸 밖으로 이렇게 말을 통해 이렇게 몸 밖으로 내가지고 몸 밖에 있는 것들이 내가 말한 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도록 하려고 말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므로 말을 하지 않게 되면 몸 안과 몸 밖의 균형을 잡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이 불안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기우뚱해지는 거예요. 고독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상대방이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내가 말한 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지 않더라도 사람은 말을 해야 조금은 시원해요.
아멘.
그래서 싸움에서 막 상대 말 안 들어도 막 악쓰잖아요. 막. 그러면 시원해서 악쓰는 거예요.
묶일지라도 싸울지라도 말을 해야지 이렇게 시원해집니다. 웃는 분 보니까 뭐 좀 뭐가 깨달은 게 있는가 봐. 묶이기 싫어서 싸우기 싫어서 말을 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묶여서 싸우며 사는 사람보다도 더 마음이 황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막말을 하면서도 막 침을 튀기면서도 싸우는 부부가 말을 하지 아니하고 각 개 쳐다보듯이 물끄러미 쳐다보고 사는 부부보다도 훨씬 더 건강하고 훨씬 더 오래 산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이 막말을 하며 싸우는 부부를 보시면 아, 저 부부들이 참 오래 살려고 준비 운동하고 있구나, 그렇게 해석하고 그렇게 봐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네 인생은 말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내 삶은 내 혀로 만들어진 거예요. 내 인생은 내 혀가 만든 내 작품입니다. 그러므로 말을 하지 아니하면 사람 자체가 안 되는 거야. 옛날에 인도에서 부모가 어린아이를 데리고 밤매로 밭으로 데리고 갔다가 밭가에 재워놓고 밭을 메고 있는데 늑대가 이 소년을 물어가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늑대가 물어가서 늑대가 자기 젖으로 얘를 먹여서 키웠어요. 그리고 이 애가 성년이 돼갖고 장성했는데 청년이 돼가지고 만났는데 이 애가 사람이 아니야, 늑대야. 하는 짓이 다 늑대야, 늑대. 왜냐하면 말을 않기 때문에 말을 들어야 사람이 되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요, 우리 사람은 반드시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한 말이 나에게 사랑이 되어 돌아오도록 이제 우리가 말을 해야 돼요. 하나님은 내 말이 나가서 내가 말한 대로 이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인 대로 모든 걸 움직여서 내게 사랑하고 되돌아오게 하시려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나에게 가장 먼저 주신 것이 뭐냐면 혀를 사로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도록 이렇게 방언을 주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혀에서 나간 말이 나에게 사랑이 되어 되돌아오도록 하시려고 성령으로 내 혀를 사로잡으시고 우리 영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비밀스러운 말을 하게 하신 겁니다.
아멘.
방언을 말하게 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는 우리들로 하여금 어떤 상황과 어떤 처지 가운데서도 고독하지 않게 하시려고, 늘 만족하게 하시려고, 묶이지 않게 하시려고, 늘 행복하게 하시려고 방언을 하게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방언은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입니다.
아멘.
선물입니다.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했을 때, 오순절 그날 성령 임했을 때 성도들, 성령 받은 성도들 입에서 가장 먼저 터진 것이 뭐예요? 방언입니다. 방언. 사도행전 2장 1절 4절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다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방언을 할 때 우리들이 한 그 방언을 마음으로 받으시고 내 영이 기도한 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여 주셔서 하늘에 속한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한량없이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시는 겁니다.
아멘.
야고보서 1장 17절 그렇게 됐잖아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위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런 변함도 없으시고 해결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여러분, 방언을 하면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면 말을 하면 하나님이 들어옵니다.
아멘.
하늘을 향해 말하면 하늘이 들어와요. 우리 마음속에 땅을 향해서 말을 하면 땅이 들어와요. 세상을 향해서 말하면 세상이 들어옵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말을 하게 되는데 세상에 말을 하게 되면 세상이 들어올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방언을 하면 이 세상을 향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하나님을 향해서 내 영이 비밀을 안단 말이에요.
아멘.
그러므로 하늘에 속한 각양 좋은 은사 온전 선물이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방언을 해서 하나님께로부터 각양 좋은 은사 온전 선물 우리에게 부어질 때 우리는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아멘.
로마서 5장 5절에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여러분, 방언은 천국 열쇠를 여는 비밀 열쇠입니다. 방언은 모든 은사를 여는 비밀 열쇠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사람들과 말을 주고 받으면서 본의 아니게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습니다. 왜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습니까? 서로가 상대의 마음을 귀로 건성으로 듣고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귀로 건성으로 듣고 흘려보내기 때문에 서로가 상처를 받아요. 아니, 아까 얘기했는데, 아니 어제 얘기했는데, 아니 그게 말이야, 아직도 말이야 내가 말한 것을 안 잊어버렸어? 생각을 못해? 아니, 나는 가끔가다 사모님한테 자꾸 그래서 많이 듣는데 나 생각을 자주 해야 돼. 예수님 더 많이 의지해야 돼요. 아, 나도 모르게 생각을 안 귀로 흘려 보내보더라고. 이쁜 말, 아니 말을 다 가슴에 품고 말이야. 그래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여야 되는데, 아니 나도 모르게 그냥 흘려보내갖고 어제 뭐라 그랬어? 아, 나 바보처럼 말이야. 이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이제 바보처럼 살지 않기로 결단하고 이 아침 우리 하나님께 이렇게 이실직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름 부어주세요. 내 마음같이 옥토가 되게 해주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정말로 내가 이렇게 상대방의 말을 건성으로 듣는 거, 그 귀로 흘려보내는 거, 마음 받아들이지 않는 거는 내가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러고 싶어도 안 되는 거야. 죄 때문에 안 되는 거야. 그러므로 이 아침 예수피를 뿌리고 바로 덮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핏길을 따라서 성령한 능력을 하는 기름 부어주시고 여러분의 혀를 사로잡아 주셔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비밀을 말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져서 이제는 상대방의 말을 건성으로 듣지 아니하고 마음에 받아들여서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임으로 말미암아 그 상대를 사랑하는 여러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로마서 10장 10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이루느니라.
아멘.
우리가 방언으로 자꾸 말을 해서 성령 충만함이 내 안에 이루어질 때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에 믿어지고 그 믿어진 말씀 입으로 이렇게 시인할 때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죽고 사는 것이 내 혀에 달려 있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내 혀에 달려있지 내 가족에게, 내 이웃에게, 내 환경에게, 내 출생에게, 내 혈통과 이런 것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잠언 18장 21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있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이 아침에 세상에 속한 말을 많이 하시렵니까? 아니면 하늘에 속한 말을 많이 하시렵니까? 세상에 속한 말을 하면 여러분 아무리 기도해도 세상 사람이 될 확률이 더 많아지는 거고요. 그러나 좀 기도를 조금 덜 할지라도 하늘에 속한 말을 하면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어차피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어서 하늘에 신령한 모든 것을 받아서 이 땅에서 누리려면 이 아침 방언으로 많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상에 속한 말 잡고 정말 어제 나에게 어떤 사람이 말했던 까칠한 말 잡고 그 어떤 나에게 처신했던 그 말할까 그 사람이 나를 대우했던 그 눈초리 생각하면서 그 몸짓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보다는 예수피를 다 뿌리고 바르고 덮고 다 씻어버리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아멘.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
반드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을 거룩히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지니라.
아멘.
이 새벽 우리 하나님 이 시간 주신 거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하나님 사람 되게 하셔가지고 하나님이 속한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받아서 이 땅에서 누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라는 그런 홍보물이 되려고 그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시려고 하나님 복 내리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건투를 빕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하늘 영광 천국을 걸어가자 하늘 영광 천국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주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